돌아오신 걸 환영해요, 개척자 여러분. 자, 이번에는 많은 플레이어분들께 예상 밖의 전개였을 한 가지 소식을 다뤄보려고 해요. 바로 단항이 새로운 모습으로 재등장한다는 것, 그리고 무려 3.6 버전에서 무료로 배포된다는 소식입니다. 5성 캐릭터를 무료로 받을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하물며 단항처럼 스토리의 핵심에 관련된 중요 캐릭터가 대상이 되는 건 호요버스에선 좀처럼 없는 일이죠. 이번에는 그의 새로운 모습에 대한 정보, 왜 무료로 배포되는지, 현재까지 밝혀진 성능과 스킬 내용, 그리고 이 신규 형태가 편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특히 반디 편성을 생각하고 계신 분이나 3.6 버전 가챠 계획을 세우고 계신 분들을 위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점은 이번 단항은 SP 형태라는 점이에요. 그리고 이건 단순히 외형만 바뀌는 스킨 같은 게 아니에요. 보존 운명의 길을 걷고 기존의 공격형과는 완전히 다른 서포트나 내구 쪽 성능을 갖게 될 거라는 걸 알 수 있죠. 하지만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은 비단 외형이나 역할의 변화뿐만이 아니에요. 사실 이 단항 SP의 존재는 꽤 오래전부터 간접적으로 암시되어 왔습니다. 과거에 공개되었던 선주나부의 실루엣 목록에 그 힌트가 숨겨져 있었죠. 왼쪽에 있는 인물은 많은 분들이 바로 알아채셨듯 3월 7일이 SP 형태입니다. 헤어스타일이나 자세까지 매우 알기 쉬웠죠. 바로 그 옆에 있었던 것이 어두운 색의 갑옷을 두르고 손에 불꽃을 들고 있는 듯한 실루엣의 인물이었습니다. 당시에는 그 정체가 전혀 불분명해서 새로운 적 캐릭터인지 스텔라론 헌터인지 아니면 화염 속성의 신규 캐릭터인지 등 다양한 추측이 오갔습니다. 그런데 그 후 유출 정보를 통해 이 실루엣이 단항 SP의 초기 기획안이었다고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당초 계획에서는 단항 SP가 화염 속성, 보존 캐릭터로 출시될 예정이었던 것 같고 손의 불꽃 같은 비주얼과도 일치합니다. 하지만 그 화염 속성, 갑옷 모습의 디자인은 개발 도중에 완전히 폐기되었습니다. 그 대신 현재의 유출 정보에서는 단항의 속성이 물리로 변경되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즉, 그 불꽃 실루엣이 복선이었던 것은 맞지만 최종적으로 우리가 3.6 버전에서 받게 될 단항 SP는 그 모습과는 전혀 다른 비주얼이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반면 3월 7일 SP의 경우는 그 실루엣 디자인이 거의 그대로 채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단항의 경우에는 현재까지도 그 최종 비주얼이 아직 정식으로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직 불분명하지만 뿔은 대지에 뿌리를 내린 짐승을 연상시키는 우아하게 굽은 형태로 단항 음월 상태의 뿔과는 인상이 전혀 다르다고 해요. 심지어 꼬리도 붙어 있습니다. 호요버스는 그의 용으로서의 정체성을 더욱 명확하게 드러내는 비주얼로 방향을 튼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그 초기 실루엣은 비주얼 면에서는 우리를 헷갈리게 했지만 단항 SP가 장기적으로 개발되고 있었다는 점에서는 확실한 복선이었던 셈이죠. 디자인의 방향성이 크게 바뀐 끝에 마침내 현재의 형태로 자리 잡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외형은 성능과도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단항 SP는 단순히 실드를 뿌려대는 저가형 게파드가 아닙니다. 현재 유출 정보에 따르면 그의 스킬은 아군 단일 대상을 지정하며 사용 시 그 아군에게 용의 소환체를 부여합니다. 이는 단순한 버프가 아니라 필드에 남는 실체로서 소환되어 대상 캐릭터의 스킬과 연동하여 행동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마치 그 아군에게 또 하나의 필살기를 건네주는 듯한 느낌이죠. 더욱 주목해야 할 점은 그 용의 소환체가 독립적인 행동 게이지를 가진다는 점입니다. 즉, 소환체는 자신만의 턴을 가지고 독자적으로 행동합니다. 지금까지의 보존 캐릭터에게는 없었던 메커니즘으로 턴제 전투의 구조를 크게 바꿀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행동 순서 최적화나 턴 관리에 신경 쓰는 플레이어에게는 매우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아군을 서포트하면서 실질적으로 전투에 일추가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장기전이나 시뮬레이션 우주처럼 행동 효율이 중시되는 콘텐츠에서 큰 강점이 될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번 최대의 화제인 무료 배포라는 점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DK2를 비롯한 여러 신뢰도 높은 유출러들의 정보에 따르면 단항 SP는 3.6 버전에서 무료로 배포된다고 합니다. 이 정보는 이미 레딧이나 디스코드 등에서도 몇 주 전부터 퍼지고 있었지만 결정적인 것은 호요버스의 공식 발표와도 내용이 일치한다는 점입니다. 호요버스는 이전에 올해 아네디아 레이시오와는 별개로 한정 5성 캐릭터를 한 명 더 무료로 배포하겠다고 분명히 언급한 바 있습니다. 누가 배포 대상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시기나 스토리 전개, 공지 흐름을 보았을 때 그 후보로 단항 SP가 가장 유력한 것은 틀림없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납득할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호요버스는 이야기의 큰 전환점이나 팬들의 분위기가 고조되는 시점에 맞춰 무료로 5성 캐릭터를 배포하곤 합니다. 예를 들어 나부 편에서는 단항, 루머리 체험 이벤트가 제공되었고 현재 진행 중인 페나코니 편이 주목받는 가운데 단항을 SP 형태로 재등장시키는 것은 스토리상으로도 자연스러운 흐름이며 오랫동안 플레이해온 유저들에게 큰 보상이 되기도 합니다. 물론 당연히 일각에서는 무료 배포라는 건 성능이 좀 약한 거 물음표라는 불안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퍼져 있는 유출 정보나 초기 반응을 보면 그 걱정은 기우인 것 같습니다. 플레이 스타일이 매우 개성적이고 특히 보존 캐릭터로서는 새로운 방향성을 가지고 있어 앞으로 등장할 attacker들과의 조합도 벌써부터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이 바로 반디와의 시너지입니다. 단항 SP는 그녀의 이상적인 서포터가 될지도 모른다고들 합니다. 소환체를 통해 어태커의 스킬에 관여할 수 있다는 특성은 다단 히트나 여러 단계로 공격을 거듭하는 반디에게 매우 강력한 지원 수단이 됩니다. 게다가 소환체가 독립적인 행동 순서를 가지기 때문에 다른 서포터의 부담을 줄이면서 턴을 실질적으로 늘릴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는 속도 축으로 편성을 바꾸는 스파클이 팀 구성을 근본부터 바꿨던 것처럼 단항 SP 역시 내구 지원의 관점에서 팀의 구조를 크게 변화시킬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일부 유출러들은 반디 편성에 있어서 단항 SP가 거의 대체 불가능하다고까지 말합니다. 즉, 3.6 버전의 반디를 뽑을 예정인 분들께는 처음부터 궁합이 완벽한 서포트 캐릭터가 무료로 손에 들어온다는 뜻이죠. 정말 대단한 일 아닌가요? 덧붙여 그의 속성에 관해서는 아직 확정된 정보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과거 유출에서는 보존, 화염 속성이었기 때문에 화염 속성이 유력하게 여겨졌지만 최근 레딧 등에서는 물리 속성이 아닐까라는 의견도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출시 전까지 변경될 가능성이 있으므로 계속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성혼에 대해서도 현재로서는 불분명합니다. 다만 소환체가 성혼 돌파 없이도 이미 높은 성능을 가진다는 정보가 사실이라면 돌파를 거듭함으로써 더욱 강력한 스케일링을 기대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금 감성적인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초창기부터 개척자 일행이 일원으로서 이야기를 이끌어온 단항이라는 캐릭터가 이 시점에 무료 배포로 재등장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굉장히 멋진 팬 서비스라고 생각해요. 호요버스가 단순히 가챠 판매용 캐릭터만 연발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기존 캐릭터에 대한 존중과 투자를 계속하고 있다는 점에 저는 무척 호감이 갑니다. 자, 여기까지가 현재 알려진 단항 SP에 관한 모든 정보입니다. 새로운 모습, 새로운 운명의 길. 소환을 중심으로 한 지원 스타일. 물리 속성의 가능성. 그리고 반디와의 높은 시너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만약 유출이 사실이라면 그가 누구나 획득 가능한 무료 캐릭터가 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단항 SP를 메인 내구 역할로 키울 예정이신가요? 이 정보로 인해 3.6 버전의 가챠 계획이 바뀔 것 같나요? 꼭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업데이트 소식, 특히 출시가 임박해서 더욱 자세한 성능이 밝혀졌을 때 최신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채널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